나이보다 늙어가는 젊은이들. 마음뿐만 아니라 몸의 통증도 심각. 운동 부족과 나쁜 자세로 인한 퇴행성 변화를 겪는 경우가 많다. 무릎의 경우 오랜 시간 접고 있으면 퇴행성 관절염 발생. 몸이 보내는 이상신호, 통증. 젊다고 견디면 만성된다. 젊을수록 바쁘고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통증 치료를 미룬다. 하지만 치료는 타이밍. 통증이 만성화되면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조기 치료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 젊다고 통증을 참지 말고 적절한 치료 시기를 놓치지 마세요. 본 영상은 그냥 두면 골병 뜨는 통증을 의심하라 책자의 내용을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